안녕하세요. 목포 팔도수산입니다. 오늘은 십이월 이일 월요일입니다. 그동안 목포 수협의 그 날씨 때문에 뭐 수도권은 눈 때문에 그랬지만 저희는 바람 때문에 배가 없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오늘 이제 배가 모처럼 또 들어왔거든요. 자, 먼저 보여드릴 것은 자랭이 병어입니다. 너무 선도가 좋아서 오늘 그냥 왕창 사가지고 왔습니다. 자, 선도를 한번 보시고요. 제가 지금 이게 연출한 게 아니고 실제로 모습을 보여드리는 겁니다. 자, 보시고 선도가 너무 좋아가지고 무지개가 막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손질을 제가 본 모습에서 지금 지느러미 있는 쪽으로 잘라냈습니다. 이렇게 손질을 하시라고요. 지느러미 떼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쪽 안쪽은 수돗물 틀어놓고 깨끗이 씻으면 됩니다. 내장 손으로 딱 꺼내고요. 깨끗이 씻어가지고 키친타올로 물기만 좀 꾹꾹 눌러 잡은 다음에 바로 썰어서 드시면 이렇게 탱글탱글하고 싱싱한 병어회, 병어, 작은 병어를 자랭이라고 하거든요. 자랭이 회를 드실 수 있겠습니다. 이것은 새꼬시로 해서 부드러우니까 뼈채 씹어서 드실 수 있는 거고요. 큰 병어회를 원하시면 아마 포를 떠서 드셔야 될 겁니다. 이게 쩌적쩌적 남아가지고 상당히 불편합니다. 제가 또 아침부터 부지런을 떨어서 이렇게 두 마리만 회를 떠놨습니다. 그리고 이 상태로 이렇게 손질한 다음에 조림을 해서 드셔도 되고요. 구이로 해서 드셔도 손색 없습니다. 보시고요. 한 봉지가 오늘 또 이 킬로그램씩 넣어가지고요. 무료 배송해서 이만 원 드릴 겁니다. 두 개 하시면 오늘은 좀 할인 한번 갈까요? 사만 원 아니라 삼만 오천 원 한번 가볼까요? 두 봉지 사 킬로그램는? 뭐 물량은 많지 않습니다. 지금 보여드린 대로고요. 자, 한 봉지 무게를 올려볼게요. 전자저울이라 아주 정확합니다. 이 킬로그램 이상 다 넣었고요. 열다섯 마리에서 열여덟, 아홉 마리까지 이십 마리 안쪽으로 나옵니다. 자, 이게 지금 이 킬로그램 물량을 제가 바닥에다 놔봤습니다. 음, 사이즈 한번 보시고요. 자, 선도를 한번 보세요. 눈동자 한번 볼까요, 오늘 또? 자, 눈동자 보여주세요. 이렇게 멀리서 잡으면 눈동자가 안 보여서 제가 가까이서 잡는 겁니다. 네, 선도를 한번 확인해 보시고 지느러미 쪽으로나 뭐 비늘이나 이런 걸 한번 보시고 회로 드셔도 아주 뭐 백 점 만점에 백 점은 되겠습니다. 오늘 선도가 굉장히 좋습니다. 이 킬로그램 해가지고 한 봉지는 이만 원. 자, 두, 두 세트까지만 판매할게요. 두 개 하시면 할인, 할인을 두 세트만 적용하겠습니다. 두 개 하시면 삼만 오천 원, 네 개 하시면 칠만 원 되겠네요. 그 다음 보여드릴 것은 지금 주말에도 굉장히 많은 양이 판매가 됐던 자, 곱창김입니다. 햇김입니다. 햇김. 묵은 김 아니에요. 햇김입니다. 올해 김이 양이 너무 작아가지고 가격대가 굉장히 비싸게 형성이 되거든요. 이럴 때일수록 좋은 거, 진짜 햇김 찾아서 드시는 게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한 봉지가 한 톳입니다. 한 톳이 백 장이 들어있고요. 백 장 해가지고 택배비까지 해서 삼만 사천 원 드릴 수 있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은 어, 연말에 선물이나 또 개 모임 하신 분들, 우리 언니들, 네, 개 모임에서 하나씩 또 구매하셔가지고, 저는 이걸 그냥 먹어도 좋더라고요. 안 굽고 그냥 해서 그냥 간장 양념장 맛있게 해가지고 뜨거운 압력밥솥에 밥 해가지고 먹으면 너무 맛있습니다. 한 톳에 삼만 사천 원 택배비 포함입니다. 삼만 사천 원 두 개 하시면 육만 사천 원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아주 소량 남아있는 국내산 새우젓입니다. 자, 보시고요. 자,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새우 눈까지 다 그대로 탱글탱글 살아있습니다. 이게 지금 한 통이고요. 삼 킬로그램예요. 택배비까지 하면은 삼만 원, 두 개 하시면 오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. 그 다음 보여드릴 것은 통멸치, 통멸치젓입니다. 통멸치젓. 이것은 뭐 지금 십구 도라고 한 것 같아요. 십구 도에 그 톡을 해서 이 년 동안 숙성을 했기 때문에 뭐 찢어서 드셔도 되고 무쳐서 드셔도 되고 김장에 넣으셔도 됩니다. 삼 킬로그램 택배비 해서 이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멸치 액젓도 똑같이 이만 오천 원, 오 킬로그램입니다. 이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. 가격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액젓 오 킬로그램 이만 오천 원, 통멸치젓, 아, 진짜 맛있겠죠. 냄새가 아주 구수하게 납니다. 통멸치젓 삼 킬로그램 이만 오천 원, 새우젓 삼 킬로그램 삼만 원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곱창김 신안산입니다. 이것은 전라남도 신안, 아, 여기 신안 조명에 의해서 잘 신안이란 글씨가 잘 안 보이는데요. 전남 신안산이고요. 삼만 사천 원. 그 다음에 이 싱싱한 자랭이 횟감입니다. 오늘은 꼭 추천드립니다. 너무 싱싱하니까 무료 배송해서 이 킬로그램 이만 원, 사 킬로그램에 삼만 오천 원까지 오늘 할인 한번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회 떠놓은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육질이 이 정도 됩니다. 네, 초장만 준비하시면 바로 드실 수 있겠습니다. 오늘 보내서 십이월 삼일인 화요일 날 다 도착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